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현타라는 말 자주 쓰시나요? 열심히 공부하고 학원 다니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사는데 문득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나중에 커서 뭐가 될 수 있을까? 하는 막막함이 찾아올 때가 있죠. 특히 성적이 생각만큼 안 나오거나 친구 관계가 꼬일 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래가 너무나 불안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아브람도 그랬어요. 그는 당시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꽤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기도 했고 재산도 많았죠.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깊은 구멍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자식이 없었다는 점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아직 자기 소유가 아니라는 불안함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불안한 아브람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장면입니다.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람의 마음을 정확히 읽으셨습니다. 아브람은 지금 무서웠습니다. 전쟁 후의 보복이 두려웠고 대를 이을 자식이 없는 자신의 처지가 처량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내가 네 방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방패는 적의 화살을 막아주는 도구입니다. 세상의 비난, 성적에 대한 압박, 미래에 대한 불안이라는 화살이 여러분을 향해 날아올 때 하나님이 직접 몸을 던져 막아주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표현이 있습니다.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내가 너에게 전교 일 등을 줄게, 좋은 대학을 줄게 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나 자신이 바로 너의 선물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귀한 선물은 없습니다. 하나님 그분을 소유하면 세상의 모든 결핍은 더 이상 결핍이 아니게 됩니다. 이것에 아브람은 솔직하게 반응합니다. 주님, 저는 자식이 없어서 제 종인 엘리에셀이 제 상속자가 될 것 같아요. 인간적인 계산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브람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십니다. 그리고 밤하늘을 보게 하시죠. 하늘을 우러러 무볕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고민만 하던 아브람을 밖으로 끌어내어 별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땅바닥, 즉 나의 문제와 한계에만 머물러 있을 때 하나님은 고개를 들어 광활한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를 보게 하십니다. 아브람은 그 별들을 보며 하나님의 크심을 믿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믿음은 대단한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신뢰입니다. 하지만 아브람은 다시 묻습니다. 제가 이 땅을 가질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나요? 확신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아주 특별한 의식을 행하십니다. 짐승들을 잡아 반으로 쪼개어 마주보게 두게 하십니다. 당시에는 계약을 맺을 때 이렇게 짐승을 쪼개고 계약 당사자들이 그 사이를 지나갔습니다. 만약 이 약속을 어기면 이 짐승처럼 쪼개져 죽어도 좋다라는 목숨을 건 맹세였습니다. 깊은 밤이 되었을 때 연기 나는 풀무와 타오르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아브람은 지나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상징하는 횃불만이 그 사이를 지나갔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브람아, 설령 내가 약속을 어길지라도 내가 대신 죽어서라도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하나님의 일방적이고도 압도적인 사랑의 선포입니다. 이 횃불은 훗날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쪼개는 대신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쪼개셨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결단하지만 늘 넘어집니다. 이번엔 꼭 큐티해야지. 이번엔 꼭 정직해야지. 하지만 또 실패합니다. 그때 자책하며 하나님을 멀리하지 마세요. 횃불 대신 하나님이 쪼갠 고기 사이를 홀로 지나가셨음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구원과 미래는 여러분의 성실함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비록 약속을 어겨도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사랑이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이 주는 상급보다 하나님 당신이 나의 가장 큰 상급임을 믿게 해주세요. 성적이 나의 정체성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 나의 유일한 자랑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능력의 한계에 갇혀 절망하지 않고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질 때도 그 언약의 사랑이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믿고 다시 일어서게 해주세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But you, my God, who brought me here. When I was lost in doubt and fear, you whispered, child, I brought you here. The roads are rough and skies are gray. Your presence lights my every day.